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2월 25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6장 39절에서 49절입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있느냐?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지 아니하겠느냐? 제자가 그 선생보다 높지 못하나 무릇 온전하게 된 자는 그 선생과 같으리라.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너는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면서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형제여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할 수 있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네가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내게 나와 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마다 누구와 같은 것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집을 짓되 깊이 파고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사람과 같으니 큰 물이 나서 탁류가 그 집에 부딪히되 잘 지었기 때문에 능히 요동하지 못하게 하였거니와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주추 없이 흙 위에 집 지은 사람과 같으니 탁류가 부딪힘에 집이 곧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하시니라.
2월 25일 화요일 말씀 해설입니다. 비판보다 성찰을, 들음을 넘어 행함을. 예수님은 당시 바리새인들이 지닌 비판적 태도를 지적하시고 그들의 가치 판단을 따르는 것을 비유로 경고하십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입니까? 39절에서 42절 말씀입니다. 비판보다 성찰이 먼저라고 말씀하십니다. 맹인이 맹인을 인도할 수 없고 그릇된 선생 아래에서 온전한 제자가 나올 수 없습니다. 바리새인들은 남을 가르치려 들었지만 예수님은 자신을 먼저 보라고 하십니다. 믿음은 남이 아닌 자기 내면을 향해 손가락질을 할 수 있는 용기입니다. 오늘 믿음의 눈으로 가다듬어야 할 내 모습은 무엇입니까? 46절 말씀입니다.
행함 없는 고백을 책망하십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는 주여 주여 외치는 일에는 열심이었지만 말씀대로 사는 일에는 머뭇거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단순히 주님이라고 부르는 것이 믿음의 전부가 아님을 강조하시며 행함으로 드러나는 삶의 고백을 요구하십니다. 야고보 사도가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했듯이 입술로만 주님을 인정하는 것은 위선이요 거짓 믿음입니다. 작은 일이라도 말씀을 실천하기 위해 우리는 노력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43절에서 45절 말씀입니다. 좋은 열매의 근원은 좋은 나무입니다. 원인에서 결과를 예상하듯이 좋은 열매를 얻기 위해 선제 조건은 바로 좋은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스스로 좋은 나무가 될 수 없다면 좋은 나무에 접붙으면 됩니다. 내일 선한 열매를 풍성히 맺으려면 오늘 선한 나무이신 예수님께 온전히 붙어 있어야 합니다. 세상의 기준과 방법을 흠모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맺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선택하고 있습니까? 47절에서 49절 말씀입니다. 고난을 견디는 믿음은 순종에서 나옵니다. 말씀을 듣는 데서 그친 사람과 말씀을 듣고 행한 사람은 겉으로 별다른 차이가 없어 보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홍수가 나면 각각의 실체와 차이가 여실히 드러날 것입니다. 인생에서 홍수를 맞지 않을 보장이 없다면 고난을 준비하며 순종을 연습하는 것이 반석 위에 주추를 놓는 지혜로운 길입니다. 집의 기초가 튼튼하면 쉽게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자신을 고난으로부터 지키는 믿음은 말씀을 듣는 귀를 넘어 손과 발의 순종으로 다진 기초에서 비롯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묵상의 제목처럼 우리의 삶이 다른 이들을 향한 비판보다 자기 자신을 향한 성찰이 우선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질 때에 그 말씀에 감동하여 아멘으로 화답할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이 움직이시는 대로 우리가 행함 있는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에게 행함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앞에 순종하는 사람, 그 견고한 인생의 기본기를 갖추게 해주시고 좋은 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나무에 접붙임 바 되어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많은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